틱톡 나이트 기존 가입자라면 링크 클릭만 하면 바로 삼만 오천 원을, 신규 가입자라면 최소 이십만 원을 바로 받는 방법이 있다고.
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.
결국 곧 있으면 토티 선수들이 나올 날이 멀지 않았는데, 그렇다면 다음 토티 선수들이 나온다면 가장 피해볼 선수는 누구일까? 바로 이십사 토티 선수들이 가장 피해를 볼 가능성이 높은데, 실제로 이십삼 토티 메시 가격을 보면 작년 일월 이십일 이십사 토티가 나왔을 당시 시세가 잠깐 오르긴 했었지만 그 후 시세가 엄청나게 떨어졌었는데, 결국 이번에 이십오 토티가 나오는 날에도 이십사 토티 선수들이 잠깐 시세가 오를 수는 있다고 하여도 그 후로 다시 시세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지금 어지간해서 토티 선수들을 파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.
와, 근데 뭐 했다고 벌써 이십오 토티가 나오냐. 시간 개 빠르네. 여러분들의 구독 클릭 한 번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번만 눌러주세요, 형님들.